탄소섬유 발열체는 4차 산업혁명시대를 맞이한 지금 신의 소재라 불리며 크게 각광받고 있는 꿈의 신소재입니다. 면 전체에 고루 발열되는 탄소 직물 발열체를 생산하여 이를 이용하여 원적외선과 음이온을 방출하는 탄소섬유 발열체를 생산하는 전문기업입니다. 열 분포를 고르게 하기 위하여 한 가닥의 발열이 크지 않게 하고 수많은 발열선을 병렬로 연결하여 더욱 안전하게 설계된 최첨단 발열 신소재입니다. 원적외선 복사열 방사로 진드기나 곰팡이를 비롯한 유해균 살균, 유독성 중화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이용하여 전기 매트, 바닥용 난방, 찜질방, 온열조끼, 온열복대, 발열벽체, 액자 등 각종 온열제품 등에 접목하고 있습니다. 원적외선의 복사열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서 온몸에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원적외선이 인체에 좋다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데요. 특히 한국의 난방문화에 우수한 구들장의 장점을 누릴 수 있는 에너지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난방 시스템입니다. 탄소섬유 발열체를 개발하고 이에 대한 활용 방법을 연구하다 탄소섬유 발열체를 활용하여 온열 제품을 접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생산하고 있는 탄소섬유 발열체는 환경 친환경적인 초절전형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전기 난방에 비해서 전자파 발생이 현저히 낮고 또한 원적외선 복사열을 이용함으로써 기존의 열선 방식보다 우수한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발열이 빠르고 저온에서의 낮은 온도에서도 충분한 열량이 확보되므로 저온 화상의 위험 또한 없습니다. 분리난방 설계가 용이하여 각각 다른 온도 설정이 가능하여 에너지 절감을 용이하도록 설계가 가능합니다. 물론 한쪽만 사용할 시에는 전기요금 절감 효과는 배가 됩니다. 탄소섬유 발열체의 자체 전자파 기준치 대비 극히 낮은 수준이지만 무전자파 발열체를 개발 완료하여 소비자에게 더욱 안전하게 친환경적인 고품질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것을 더 좋게 재탄생시킨 주식회사 비코의 노력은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주목을 받으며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탄소섬유 발열체의 혁신으로 추위와 전기요금은 확실하게 작고 난방은 더 향상된 기술로 따뜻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